안녕하세요. 정글박사입니다. 오늘 제가 여주 곤충 박물관에서 표본을 가져왔어요. 만들어 온 건데요. 이것 좀 봐봐요. 이렇게 네 가지 종류 준비했는데요. 양박사가 왔네요. 이건 멋쟁이 사슴벌레, 이건 타이캡터 사슴벌레, 이건 키던 장수풍뎅이, 이건 오각뿔 장수풍뎅이, 이렇게 네 가지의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를 준비해왔는데요. 어때요? 표본 신기하죠? 제가 이렇게 표본을 만든 채로 가져온 게 엄청나요. 표본이 이 4개 정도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런데 얘는 왜 풀이 있냐고 말씀드리는데 이렇게가 진짜 모습입니다. 이름도 떠있고 제가 풀을 붙여놨거든요. 이 돌에 넣으면 더 신기했었는데 이 하얀 돌에 넣으면 더 신기했을 거예요. 이렇게 네 가지 종류를 준비했는데 제가 선물도 키워가지고 풀이 있을진 그건 모르는데 이게 진짜 어마무시하게 표본 만들었죠. 아, 이게 완전 더 만들면은 표본 상자가 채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자, 잠깐만요. 오늘 여기서 그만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